강진교 지나서 쭉 어이구,
헛솔 식당 80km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약 강동경희대병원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117m 앞 왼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117m 앞 왼쪽 방향입니다. 약 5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약 500m 앞 토끼굴 입구에서 산일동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앞 토끼굴 입구에서 산일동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, 이 강동에 토끼굴, 토끼굴. <laughs> 토끼굴. 어이구, 어이구, 이거 지나가야 되는데? 큰일 났다. 야. 토끼굴.